좋아! 이 세계 오메가 네간 들어가자. <laughs>
Pissing our pants yet?
와, 인트로 개길어. 등장 모션. 그에 반해 두 배 짧은 카즈야.
Fight.
아, 진짜 내가 오랜만에 하네요. 일단 빠따질 좀 해주고 벽 보내고 쿵쿵 따 일어나면은 뚝배기 내밀지 마세요. 뚝배기. 그렇지. 어디까지다. 푸싱 맞고 기원권 안 하겠지? 느낌 좋고 소리 좋고.
Feels good. Sounds good.
오예, thank you. 형님 딱 시갱 돌 줄 알았죠?
KO. Round 2.
자, 여기서 내가 대시 가드를 하면은 초풍, 대시 앉기 하면 초풍. 이러면 좌중이다. 초풍, 좌중이다. 아! 초풍이었다니. 제게 똥땅 따단 횡신 돌고 one. 형님 하단 왼어퍼 one. 내밀지 마세요. 그만 내미세요. One one two. 시갱 앉기. 아, 나락 쓸 것 같아. 느낌이 온다. 푸싱. 하단 쓰고 푸싱. 아, 왜 내밀어? <laughs> 혼내줘야겠어. 원잽을 내민다면 하단한 다음에 바로 반시계 어퍼 때립니다. 형님 딱 이제 피해주고 일어나세요. 하단 빠따 푸싱. 숙이고 pushing pushing pushing. 그렇지. 콤보 좋아요. 이득 이득 들어가자. 지금이다. 하나 둘 하나 둘. 느낌 좋고
Feels good.
KO.
소리 좋고.
Round 4.
<laughs>
Fight.
기원권 할 거예요? 뚝배기 뚝배기 형님 뚝배기 내밀지 마시고 뚝배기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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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짠손 원잽 뚝배기 하단 뚝배기 왼어퍼 뚝배기 왼어퍼 뚝배기 싱. 아, 지금인가요? 아, 느낌 좋고 소리 좋고
Feels good. Sounds good.
하단 한 번 더. 횡신으로 딱 돌고 피하고 툭 마무리.
KO.
You see, it's thirsty.
깔끔하게 마이티
She is a vampire bat.
is vampire bat. 무한맵 리디아 무야호만 조심하면 된다. 뭐 쓸지 안 쓸진 모르겠지만.
Round 1.
아, 이것도 등장신을 못 봐버렸네. 무야호 시동을 슬슬 걸라 그래. 그럼 바로 뚝배기. 오케이. 시작 뚝배기 꽂아주고 No exception. 실수? 아이! 뭐야? <laughs> 쓰는 대로 맞아버리는 매직. 에이, 나쿨이나 써야겠다. <laughs> 역시 not cool. 좋아요.
Round 2. Fight.
1 1 1 1 2. 앉았다가 띄우기. 아까비. 형님 안 아파요. 1 2 양손 뚝배기 뚝배기 푸싱 뚝배기 뚝배기 푸싱. 뭐해? 놀래라. Nice 카운터. 아우, 아프죠? 압박 좋고요. 뚝배기 기다리기 기다리기 기다리기. Nice. 왼어퍼 two? 짠선 two? 오케이. 리디아가 이때 뭔가 노릴만한 게 크게 없어. 대시에서 압박해서 때려야 되는데. 어? 지금이었나? 형님? 아, 느낌 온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아, 까비. 2타 상단 알고 있죠? 좋아요. 아픈 거 No exception. 맞아라. 허! 지금이야! 안돼! 뭐야호. 한 번 더 풀고 역전각 역전각 역전각. Oh shit. 이렇게 못한 거 nice. 한 번 쳐라 한 번 쳐라 한 번 쳐라 한 번 쳐라. 지금이냐? 지금인 것 같다. 지금인 것 같다. 그렇지. 홈런. Bye. 깔끔하게 리뷰.
Buddy, <laughs> you still there?
안녕하세요. 내간장이에요.
Round 1.
아, 이 뭐 화랑 은근히 많구만 이 플스에. 이상하게 오 PC보다 약간 플스의 화랑이 더 많은 것 같아. 간다. 아니, not cool 아닌데? 어? 딜캐를 못하네? 그러면 왼어퍼 one not cool. <laughs> 걸렸네? 그럼 여기서 하단 건 다음에 어? 아, 다음 패턴까지 준비했는데 아쉽고요. 시작 not cool not cool. 어, 딜캐 안해? 하단 not cool. 어, 딜캐 안해? 하단 not cool. 어, 형님 들어올 때 not cool. 또 not cool. <laughs> 이거 딜캐 왜 안 하지? 뭐지? 어떻게 된 일이지? 개꿀이잖아. 어, 하단. 어, not cool. Not cool과 하단에 no risk high return easy. Not cool not cool not cool. 이득이라 생각하는 거야 혹시? <laughs> 아이, 개웃긴데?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건. 아니, 이런 일이 있다고? 뭐야 이거 one tool이야. 저리가. 아, 저리가. <laughs> 아! <laughs> 씨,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풀센 세이브로도 없는데. 아, 이거 좀 심한데? 좀 심해도 디바이. 와, 이분은 보기 드물게 한국분이네요. 플스 한국분들 은근히 없거든요. 진짜 한 10판 하면 2판 정도밖에 못 만나가지고. 오, 에디네 심지어. 하지만 승패 한국이건 일본이건 그런 건 관계없다. 빠르게 마무리하겠어. 뚝배기 벽으로 끝났죠? 쿵쿵 따. 깔끔했어. 아, 오늘 약간 사실 컨셉 자체를 느낌 좋고 소리 좋고 쓸라 그랬는데 사람들이 안 맞아줘. <laughs> 뭐 맞아야 쓰지. Nice combo! 아니네. 어? 형님? 막아 막아. 플러스 5, 3타? 플러스 5? 플러스 제기랄. <laughs> 플러스 5 좀 쓰시네? 아! 형님? 형님? 플러스 5? 아우, 왜 이렇게 안다 기술이. 푸싱! 푸싱! 그렇지. 측면이다 이거. 잘 때려야 돼. 그렇지. 잘 때리고 뚝배기. 아, feels good. 형님. 1, 2, 4. 오케이. 야비 하나 써야겠다. One jab. 당당하게 걷기. 당당하게 형님. 에디라스 기술이 안 맞네. 억울하다. <laughs> 하단인가? 툭! 힘들어, 힘들어. 나 힘들어. No exception. 타! 지금이야! 아니야. 칼로 한 대만 찌르면 이겨요. 칼로 한 대만! 칼로 한 대만 찌르면 홈런! 끝났죠? 좋아요. 깔끔하게 이트.
Lucille is thirsty. She is a vampire bat.
She is a vampire bat. 가자. 파랑단으로. Who are you?
Who are you?
이 화랑분은 아까 전판에 만났는데 한국분이길래 <laughs> 반가웠는데 갑자기 딱 저 한 라운드 이기자마자 시체를 야무지게 5대 때리더라고요.
Round 1. Fight.
이번에도 그러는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훌륭하게 때려드렸는데 이번에 안 그러시면 용서해드릴게요. 반시계 하단 뚝배기 왔죠? 벽으로 바닥. 와, 아픈 거 하나 둘 셋 왼어퍼 하나.
KO.
<laughs> 역시 뚝배기.
Round 2. Fight.
One one two one jab 하겠지? 와, shit! 초스카이가 웬 말인가. 아, 화랑map. <laughs> 센데? 와, 되게 잘 때렸다 이거. 진짜 잘 때림. 하단 두 번 뚝배기 왼어퍼 one two. 기다려요. 지금인가? 풀고. 나도 잡기가 있지롱. 와사바리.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뜻밖의 게이드. 바닥이 부셔지네? 처음 알았어. 그렇지.
KO. Round 3. Fight.
One jab one jab one jab 하나 둘. 형님 지금인가? 어, shit. 왼풀 너무 아파. Low high. 횡신 돌아서 피하고 하단 때리고 왼어퍼 one. 횡신 돌아서 피하고 왼어퍼 one. 횡신 돌아서 피하지 않고 형님 하나 둘 셋. 횡신 돌아서 피하고 왼어퍼 one 왼어퍼 one 왼어퍼 횡신 돌아서 피하고 왼쪽 왼어퍼 one. 횡신 돌아 피하고 왼어퍼 뚝배기.
Easy peasy lemon
Lemon squeeze.
KO. You win.
깔끔하게 푸진. 뭐야, 승급전 때마다 만나네?
Round 1.
<laughs> 와, 6연승하고 왔다.
Fight.
왜 기는 왜 모아? <laughs> 기를 왜 모으는 거야? 이유가 뭐죠? 아니, 이분 화났나봐. 아니 먼저 시체 까길래 내가 혼내줬더니 그걸로 화난 거야? 이유를 당최 모르겠네. <laughs> 아니, 플스 보면은 먼저 까놓고 당하면은 기분 나빠가지고 저런 거 살짝 이해 안 가요.
KO. Round 2.
저는 쿵쿵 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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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Perfect.
기를 왜 모아?
Round 3. Fight.
기모으기 패턴도 아니고. 기모으기 패턴이면 이해라도 한다. 어어어, 안 맞죠? 카운터 때릴 게 없어요. 뚝배기 싱 들어온다. 원투 플라? 그렇지, 원투 플라. <laughs> 느낌 딱 오고 카운터 질러.
벽 가자. 아, 가자.
KO.
느낌 좋고
Feels good.
소리 좋고
You win.
Sounds good.
깔끔하게 라이즈. 약간 오늘 목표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연승이 언제 끊길까?
I hope you got your shitting pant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네간이 캐링이 좋긴 한 게 랭매에서 lag이 좀 걸려도 깡패다.
Round 1. Fight.
오히려 걸려서 깡패인가? 원래 이 중단 뚝배기 같은 경우에는 잘 막는 사람들은 타이밍 가드로 잘 안 맞아주거든요. 그러니까 2등만 이렇게 심게끔 해주지. 근데 하단이랑 이지가 걸려. <laughs> 개웃김. 슬래치 한 방만 피하면 내가 이기는 거 아니냐고. 어? 그렇지. 나의 생각대로. 그럼 벽을 날리는 게 최선이야? 왼 upper one upper 조심. 어? 아 이거 왜 맞아? 데디킹. 뭐야 뭐야 뭐야. 걸어서 rage arts 꽂아달라는 소린가? <laughs> 왔다 왔다 왔다. 뚝배기.
KO.
Oh my goodness.
Oh my goodness.
Round 2.
좋았어.
Fight.
Two tap 할 것 같은데? 형님. 뚝배기. 오, 반응 뭐야? 그런 느낌으로 하겠다 이거지? 지금인가? 뚝배기. 뚝배기. 그렇지. 들게 있다고. 카운터. 뚝배기. 어퍼 안 쓰나요? 심리전이 좋은데? 어, shit. 어, shit. 어, 파크, 씨.
KO.
이건 예측 못했다.
Round 3.
왠지 모르게 슬래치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나오네.
Fight.
Nice. 대충 벽으로 날려. 바닥댐. Thank you. Pushing. 내밀면 안 되죠? 여기서도 내밀지 마세요. 그렇지. 방면장, 쨍면장 예측하고 있다고. 하나, 둘, 쨍면장. <laughs>
KO.
아, 심리가 보입니다.
Round 4. Fight.
어떤 느낌으로 하고 싶어 하는지 느낌이 보여요. 지를 거예요. One, two. 밟고, 왼어퍼 밟고. 형님 안 맞지? 혹시 하단? 아오 예, thank you. 시계축 좋아요. 밟기 마무리.
KO.
좋았어. 깔끔하게 약사.
You win.
아, 핑크키가한테 연승은 끊겼지만 자, 그래도 오늘 엠페러까지 바로 달리겠습니다.
Round 1. Fight.
카운터? 은근히 카타리나 유저가 꽤 있네. 카타가 솔직히 PC에서 안 먹히는 이유를 말하면 저게 1엠발 있거든요. 넘어뜨리는 나락 같은 기술? 그게 보고 막혀서 사실 <laughs> PC에서는 쓰레기인데 플스에선 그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좀 쓰는 것 같아. 이거 red만 안 맞으면 돼요. 자, 보세요. 와, 이거 왜 안 막혀? 와! 와, 개어이없어. <laughs> 진짜. 아, 이게 역시 이게 플스지. 좋아. 반응이 안 되는구만.
Round 2.
누가 브라이언 그 오메가 영상에 댓글 적어놨더라고. 의자단에서 대놓고 스네이크를 맞내라고. 근데 여긴 맞을 수밖에 없어요. <laughs> 여기는 정말 칼같이 반응해야 돼. 늦게 반응하는 순간 죽어야 된다고. 하단 형님? 아픈데요? 기다리고 동참각 이득에서 압박 피하고 툭! 좋았어.
KO.
카타 좀 빡세다.
Round 3.
공격적으로 다가오는 거를 끊기가 많이 어렵네요.
Fight.
형님? 3타? 베네스! 그렇지, 내밀 줄 알았지. 지금인가요? 좋아요. 형님 벽 갑시다. Right! Oh shit. Oh shit. Red만 안 맞으면 돼. 자, 여기서 red 하면은 헐. 지금이야! 아, 왜 짬발이 더 빨라? 뭐야? 아씨, 아, 제기랄.
Round 4. Fight.
승격해야지. 빠킹아. 여기서 끊길 수 없지. 밟아. 상단? 형님? 중단? 잘 때렸다. 도망가시고 베네스 내밀지 마세요. 뚝배기.
KO.
좋았어. 딱 한 라운드다.
Final round. Fight.
허첫. 우와, 이게 안 허쳐? 오케이, 하단 맞고 내미는 거 확인했어요. Pushing 카운터. Pushing 카운터. 상단. 하단으로 들어오겠지? 딱 흘린다. 아, 흘려! 막았다. <laughs> 아씨, 흘리기 입력했는데 nice. 벽으로 제발 가줘. 그렇지. 뚝배기 마무리.
KO.
You see,
깔끔하게
You win.
it's thirsty.
류지.
She is a vampire bat.
She is a vampire bat.
가자! 마지막 Emperor 승격 기회.
Easy peasy lemon squeeze.
레몬스쿨. 일단 뭐 진 상대로는 기본기 싸움이기 때문에 초지 한번 피해가지고 띄우기만 하면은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초지, 초지. 형님? 아, 초지! 4핑 제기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차피 내미는 건 상대야. 그렇지! 아니, <laughs> 반응 왜 이래? 반응이 너무 느렸구만. 3타? 형님 당당하게 걷다 빠따. 잡아. 아, 안돼. 초지 조심해. 초지만 피하면 이긴다. 오! 벽으로 날려. 아! 대충 때리고 빼네스. 패닉 노리겠지? 이걸 잡기? 왜 높어? 나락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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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락했다. 하도랬나? 아, 로킥. 그렇지. 뚝배기.
KO.
Oh my goodness.
Round 2.
그래서 다시 초치 노리는 움직임 갑니다. One jab으로 끊고 one jab으로 끊고 1, 2, 4 플러스 1. 내밀지마, 내밀지마, 내밀지마. 파워 크래쉬. 형님 이거 딜캐 없는데? 뭔가 헷갈린 것 같은데? 바로 앉아. 오, 안 낚이네.
Not cool.
나쿠리오 베네스. 앞으로 걷다 잡기.
Oh.
풀스에서 보고 못 앉지.
KO.
<laughs> 반응 절대 안 되죠? 좋아요.
Round 3. Fight.
One. 그렇지.
Feels good.
느낌 좋고 소리 좋고
Sounds good.
나쿨. 하단 이득 one jab. 형님 하단 이득 가자. 느낌 좋고
Feels good.
KO.
소리 좋고
Sounds good.
You win.
깔끔하게 Emperor.